안녕하세요. 핫플레이스입니다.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서 가족들과 외식을 즐길 때 모두가 만족할 만한 메뉴를 고르는 게 생각보다 어렵죠? 여러분이 생각하는 외식 메뉴 치트키는 무엇인가요? 누구나 좋아하는 단짠단짠한 맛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식. 오래전부터 집안의 경사를 책임져온 돼지갈비. 오늘의 핫플레이스는 돼지갈비 숯불구이 전문점 용궁갈비입니다. 용궁갈비는 화성 금곡 초등학교 건너편 경기도 오산시 동탄 푸드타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푸드타운에 들어서면 바로 정면에서 찾을 수 있어요. 여러 대형 음식점이 모여있는 곳인 만큼 주차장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언제든지 방문할 수 있도록 삼백육십오 일 연중무휴로 브레이크 타임 없이 영업한다고 합니다. 동탄 맛집으로 알려진 용궁갈비는 외관에서도 알 수 있듯이 큰 규모의 넓은 공간을 보유하고 있어요. 약 사백 명이 단체 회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좌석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서울에서 조금 벗어난 곳이지만 입구에서부터 스타들의 맛집임을 알 수 있는데요. 규모가 넓고 통창으로 되어 있어 쾌적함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가족과 방문 시 부모님들이 편히 식사하실 수 있도록 한편에는 놀이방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. 숯불구이를 주문하면 여러 가지 밑반찬을 준비해 주시는데요. 음식을 주문하면 밑반찬으로 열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. 마치 별도로 주문한 것 같은 풍성한 잡채와 양념게장이 정말 맛있었어요. 특히 밑반찬으로 제공된 양념게장은 전혀 비리지 않고 살도 가득 차 있어서 입맛을 돋우어 주었습니다. 국내산 고기로 만들어진 수제 양념돼지구이는 칼집을 내어 고기살 사이로 양념이 깊게 배어있더라고요. 숯불에 겉은 바삭하게 익고 속은 촉촉한 양념돼지구이는 함께 주문한 누룽지와 물냉면에 곁들여 먹어도 잘 어울렸습니다. 용궁갈비만의 양념으로 재워진 고기는 양념 맛이 너무 달지도 않고 부족함이 없어 좋았습니다. 이제 날씨가 여름에 가까워지면서 이럴 때 고기와 함께 냉면이 빠질 수 없잖아요? 그래서 함흥냉면을 주문해 보았습니다. 시원한 살얼음과 함께 부드러운 면발이 담긴 함흥냉면은 면과 함께 육수를 입안 가득 머금고 드시면 시원한 물냉면의 진한 육수향에 개운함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.
냉면으로 시원함을 맛보았다면 든든한 밥심이 빠질 수 없죠. 마지막으로 누룽지와 함께 돼지 숯불구이를 맛보았습니다. 누룽지를 주문하면 된장찌개도 함께 제공되는데 누룽지 향이 엄청 진해서 구수함이 가득했어요. 누룽지 양도 이 인이서 나눠 먹어도 충분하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숯불에 잘 구워진 고기와 함께 된장 고추 무침을 곁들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오산에서 유명한 숯불구이 전문점 용궁갈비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가족 식사와 각종 모임이 가능한 매장답게 여유로운 테이블 구성과 쾌적한 매장이 인상 깊었어요. 고객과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입맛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핫플레이스 용궁갈비에서 상다리 가득 푸짐한 반찬과 질 좋은 고기를 만나보세요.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이들의 최애 맛집을 방문해보세요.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